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서쪽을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대체로 탁한 상태고요. 먼지 농도가 가장 높은 곳은 방배 본동과 방배4동, 방배 3동 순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전국 하늘 대체로 구름 많겠지만 영동은 비가 오겠습니다. 날은 포근하지만 일교차가 크겠고요. 중서부와 전북을 중심으로는 공기질이 나쁘겠습니다. 국내에서 잔류하는 대기 오염물질의 영향을 받기 때문인데요. WHO 기준은 중서부와 전북 나쁨, 환경부 기준은 인천과 충남, 전북을 중심으로 나쁨 단계를 보이겠다고 예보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과 목요일에도 중서부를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높게 오르겠습니다. 이 지역은 호흡기 건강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